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분양하는 송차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3724세대 규모 은하3지구의 첫 시작이 되는 1단지 1681세대 랜드마크 브랜드 아파트인데요. 현장에 위치한 은하3지구는 약 500조 원 규모로 투자가 진행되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정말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여 직주근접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입지인데요. 총 3724세대 대단지 안에 대규모 공원, 도서관, 체육시설, 초등학교 등 입주민분들의 여가생활 공간을 극대화하여 모든 단지가 완성되면 용인의 프리미엄 단지로 더 많은 주목을 받을 곳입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는 최근 파격적인 조건 변경으로 부담없이 계약 진행이 가능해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잔여 세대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는데요. 변경된 계약 조건을 말씀드리면 계약금 500만원으로 선착순 동호 지정이 가능하고요. 총 계약금은 10%에서 5%로 변경하여 부담없는 금액으로 2027년 8월 입주까지 쭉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또 6개월 뒤 전매도 가능해 좋은 동호수 선점해 두시면 프리미엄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분양을 시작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아파트는 후에 분양할 2단지, 3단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이 가능하고 초등학교와 가장 가까운 단지라서 이번에 좋은 동호수를 선점하시면 확실한 프리미엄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현재 운영 중인 모델하우스에 서둘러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는 당연하고요. 분양가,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이 영상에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의 개요부터 입지환경, 호재, 그리고 마지막에 유니트 영상까지 담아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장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동 산 126-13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4층부터 지상 28층 총 14개 동 규모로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현장의 단지 배치부터 보시면 남향 위주로 배치하여 일조권과 개방감을 극대화했고요. 일부 세대는 은하 3cc 조망이 가능하고 단지 내 에버랜드 조경을 적용했습니다. 다음 현장의 커뮤니티 시설을 살펴보면 국지도 45호선 상부 공원화, 어린이공원, 소공원, 근린공원, 체육시설, 도서관 등 쾌적하고 다양한 시설을 설계했고요. 프라이빗 영화관, 프리미엄 사우나, 피트니스, 프라이빗 독서실, 그리너리 카페 등 남녀노소 모두 누릴 수 있는 다채로운 시설을 설계하여 입주민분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다음 공급된 타입을 보면 59타입, 84타입, 130타입 세 가지 타입을 구성했고요. 총 1681세대가 공급됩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의 타입별 유니트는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면 직접 보실 수 있으니 유니트 구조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방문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의 인프라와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생활 인프라부터 살펴보면 가까운 거리에 처인구 구도심 상권이 위치해 있으며 이마트, 더와이스퀘어 등 대형 편의시설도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요. 은하3cc 경안천 수변공원, 은하3지구 내 45번 국도 상부공원화로 쾌적한 생활도 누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교통 인프라를 살펴보면 현장은 L자형 반도체 벨트의 중심을 연결하는 45번 국도가 현장을 관통해서 지나가는데요. 이 도로를 통해 삼성전자가 투자를 진행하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차량 약 5분에서 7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42번 국도 국지도 57호선 등을 통해 서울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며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약 20분대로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마평IC, 용인IC 연결도로, 세종 포천고속도로, 경강선 연장선 등 우수한 교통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어 교통환경은 완벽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 교육인프라를 살펴보면 은하3지구 내 초등학교가 계획되어 있어 도보 1분대로 통학이 가능하고요. 명지대, 용인예술과학대, 역북지구, 고림지구 내 학원가 등도 가깝게 위치하여 준수한 교육 인프라를 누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미래가치가 굉장히 높은 은하3지구에서 가장 처음으로 분양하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1단지 아파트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수혜를 가장 확실하게 누릴 수 있는 대단지 아파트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앞으로 분양할 2단지, 3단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이 가능한 지금 서둘러 알아보시고 좋은 동호수 선점하셔서 확실한 프리미엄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현재 계약금 500만원으로 선착순 동호지정이 가능하고요. 계약금 5%만 내면 2027년 8월 입주까지 추가 비용이 없어 부담없이 계약 진행이 가능합니다. 또 6개월 뒤 전매도 가능하니 관심 있으신 분은 좋은 동호수가 다 빠지기 전에 서둘러 알아보시고 결정해보세요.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는 당연하고요. 분양가 안내부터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신 시간에 전화주세요. 유니트 영상은 84A 타입 준비해왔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유니트 구경 잘 하셨나요? 유니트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면 더 좋습니다. 현장이 마감되기 전에 꼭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는 현재 계약금 500만원으로 선착순 동호지정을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모델하우스에 예약 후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결정해보세요. 현장에 대한 모든 문의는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